이 싸움이 끝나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 집중, 집중. 차! 그렇지! 야따 저 직쇼! 해냈다. 흐리야. 야, 확실히 이 높이에서 떨어지면 죽긴 하겠다. 사람도 죽어, 이거는. 물고기도 죽겠지. 물고기도 생명인데. 오잉? 물이다! 야, 이게 물 만난 물고기죠? 바다가 머지 않았어. 내 꿈의 고향. 내 고향이 얼마 남지 않았다. 엄마 기다려. 내가 맛있는 거 사갈게. 아버지 병원비 내려가야 되는데 아버지 병원비도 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바다로 가자고. 으쌰. 다시 한번 요 사이로 들어가죠. 비 사이로 바꿔. 그렇지. 와, 깨꼬. 아, 한 번 더. 첫, 더. 그렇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뿅. 오! 여러분 해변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모래사장 집으로. 오, 뭐가 공격이 날아오는데요? 오니? 야, 잠깐만, 잠깐만. 에!
잠시 후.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 살살 갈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 다 하나 둘 셋. 뒤집어, 빨리 뒤집어, 빨리 뒤집어. 그렇게. 하나 둘 셋. 두 마리 꽂아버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앙살란떼. 우에. 날아오는 거 보고 가자. 날아온다, 날아온다. 지금. 그렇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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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쉬었다가 날아가다가 또 한번 쉬었다가 지금이야. 날지만 팔떡거리면 쉬을 수도. 날 수 없을 땐 퍼덕거려. 오케이, 퍼덕. 피해버리고 날아온다 슬슬. 후리야. 오, 미친놈들아. 몇 명이 덤비는 거야? 오, 갈매기. 이제 갈매기살로 만들어버릴 거야 보다 이놈들. 팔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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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가슴. 어쩌고 저쩌고 가사를 까먹어 버렸어. 흐리야. 와! 오소이! 오소이 저고라! 느려드리! 아, 예. 갈매기 주제 새우깡이라 보고 니들은 이대로 팔딱팔딱 뛰어가면은 갈매기들도 맛있는 먹잇감이다 하고 오지만 내가 갈매기보다 걸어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날아가고 이대로만 갑시다. 이대로만, 이대로만, 이대로만. 진짜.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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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집에는 칼치 같은 아내와 멸치 같은 자식들이 있다고요. 자기야, 내가 갈게. 아들아, 조금만 기다려. 이 싸움이 끝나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 아! 몇 번째 도전이지? 150번째 도전인가? <laughs> 야래 야래 다제. 나란 녀석 150번이 넘는 시도 끝에도 포기하지 못하다니. 하지만 그것이 나이기 때문에! 안녕, 151번째 나. 반갑다. 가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좀 두려워졌어요.
잠시 후.
피하기! 우와! 그렇지? 뒤집어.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우와! 오! 뒤로 갔지만 괜찮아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입니다. 대연호 날아오르기! 가자! 이리고 날아가기만 하면 돼! 날아가기만 하면 돼! 그렇지! 뒤집어! 계속 뒤집어! 움직여! 움직여! 멈추면 죽는다! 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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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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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그렇지! 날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빠바 딴다란단단단단 딴다란단단단단 딴다란단단단. 날아올라! 다 왔어! 코앞이야! 코앞이라고! 다 왔어 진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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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예! 쟤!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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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집어 빨리 뒤집어 빨리 뒤집어 뒤집어 뒤집이라고! 죽고 싶어! 죽고 싶어 하겠어! 으쯔! 오, 나 돌아갈래. 에? 에?